안녕하십니까, cheewoobab입니다. 오늘 촬영할 영상은 일전에 내경죠 가공 영상을 한번 올려주십사 하신 분이 계세요. 그래가지고 겸사겸사 해서 이 가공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. 일반적인 방법은 외경을 물고 내경 작업을 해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외경을 물고 내경 작업을 해 놓으면 나중에 외경 가공할 때 내경을 물기가 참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번 제품은 내경을 물고 외경을 먼저 작업을 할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외경을 물고 내경 가공을 합니다. 이렇게 계획을 세우다 보니까 내경을 물 수 있는 쪼가 필요한 거예요. 근데 몇 가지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기존에 가공해 놓은 쪼들이 있습니다. 근데 이 쪼들 가지고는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새로운 쪼를 가공을 해야 될 상황입니다. 지금 이 시간에는 쪼를 척에다가 세팅하는 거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영상 보시죠. 준비한 쪼는 높이가 120짜리예요. 높이 120짜리. 이 소재의 사이즈가 215mm거든요. 그래서 얘 또한 215mm를 깎을 겁니다. 자, 미리 T볼트는 미리 다 체결해 놨어요. 그 다음에 여기 남바 보이시나요? 남바 타각 다 했습니다. 이거는 쪼를 깎을 거기 때문에 따로 터렛을 이용해 가지고 치수를 잴 필요가 없어요. 이 쪼는 외경을 깎을 거거든요. 외경을. 그래서 이 쪼를 물림으로 해놓고 치수를 맞추셔야 돼요. 그 다음에 3번. 최대한 이 부분이 닿을 수 있도록. 근데 완전히 닿아버리면 안 돼요. 2, 3mm 정도 떨어져 가지고 부착이 될 수 있도록. 자, 그 다음에 준비할 게 이 사이즈보다 살짝 큰 핀 소재를 준비를 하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얘를 벌려요. 벌리고 나서 아까 오므렸을 때의 그 공간보다 살짝 큰 링 소재나 핀 소재를 준비해 가지고 걔를 꼽아요. 이때 손 조심하셔야겠죠? 자, 최대한 이 쪼와 쪼가 붙지는 않지만 최소한의 이격거리를 두고 얘를 세팅을 합니다. 최소한의 이격거리를 두고. 쪼를 이 한 제품에다가만 쓸 수가 없어요. 나중에 이 쪼를 살짝만 변형해 가지고 다른 제품에도 써야 되고, 다음에 똑같은 제품이 오더라도 나중에 동심 때문에라도 한 번 더 깎아야 될 상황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얘를 최대한 모아 놓습니다. 내경 쪼는 최대한 모아야 돼요. 이게 벌어진 상태에서 가공을 해 놓으면 예를 들어서 10번 쓸 것 9번밖에 못 씁니다. 그래서 최대한 모아놓고 가공을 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준비한 게 요겁니다. 요거. 지금 저 같은 경우에 얘는 내경 보링바 내경 보링바의 이제 길이를 맞추려고 절단해 놓은 상태에 있는 거거든요. 절단해 놓은 건데 얘를 안 버리고 다 모아놔요. 그래서 얘를 사용합니다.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각이져 있잖아요. 근데 이 밑면하고 여기 위에 양쪽에 여기가 원이에요. 그래서 이 면들이 닿을 수 있게끔. 자, 걸리죠? 얘를 푸는 거예요. 그러면 얘를 다시 이제 해놓고, 보이시나요? 이렇게 해서 설치가 되게끔. 그 다음에 얘는 쪼의 물림 압력을 강하게 주셔야 나중에 큰 물건을 물 때 그만큼의 힘을 줘도 동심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없어집니다. 보통 평상시에 저 같은 경우에는 10에서 15바 정도로 잡거든요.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소재가 좀 크다 보니까 좀 강하게 뭅니다. 그래서 15에서 20바 정도를 물릴 겁니다. 보시면 이렇게 위에 겁니다. 위에 거. 위에 거 해서 이렇게 해서 세팅은 됐습니다. 이제 프로그램 작성을 해가지고 쪼를 가공을 할 건데요. 자, 중간에 이제 다시 한번 설명을 정리해 볼게요. 얘가 지금 쪼여 있잖아요. 근데 안에 핀 때문에 100% 쪼여진 게 아니에요. 핀만큼의 두께만 남겨놓고 쪼인 거예요. 그래서 내경 215의 소재를 거치하기 위해서 쪼를 가공을 할 때 쪼의 사이즈를 215로 까도 되는 게, 이 핀을 빼버리면 이게 다시 이제 그만큼이 더 쪼여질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넣었다 뺐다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더군다나 소재가 크고 무겁다 보니까 한번 끼워 놓고 그 힘을 지탱할 수가 없어요. 살짝 걸쳐 놓는다는 개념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살짝 걸쳐 놓는다라고 생각을 할 때 얘가 떨어지지 않아야 되다 보니까 이 소재 내경보다 얘는 1mm에서 2mm 정도만 작으면 돼요. 그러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, 그 다음에 간격이 좁다 보니까 떨어질 일도 없고, 그렇게 해서 얘를 가공을 할 겁니다. 얘가 만약에 이 핀이 없이 그냥 가공을 하게 되면 214에서 213 정도, 이 정도로 가공을 해야 돼요. 그러면 이게 커지잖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 체결은 다 했습니다. 정리를 해보면 내경조, 우리가 흔히 말하는 외경조가 아니고 내경조를 가공할 때는 쪼를 오므려 놓고 벌려 무는 개념이니까 오므린 상태에서 쪼 체결을 합니다. 그리고 나서 기본 세팅이 끝나고 나면 이 내경보다 살짝 큰 1mm든 2mm든 5mm 정도 차이 나는 걸 물리게 되면 나중에 벌려 물 때 시간이 오래 걸려요. 시간이 쥐악 이거 하고 짝 하고, 이게 이만큼, 이게 보이시나요? 이게 이만큼 물리는 거 하고 이만큼 물리는 거 하고 이 차이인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 체결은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면 쪼 세팅은 다 끝난 거예요. 이제 이 다음 순서는 이 쪼를 가공할 공구 세팅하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작성해서 얘를 깎으면 됩니다.